거두절미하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핵심부터 전달드리겠습니다. 적당한 대지면적은 물론이고 불과 삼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사월 달에 신축된 나만의 전원주택은 신축된 지 얼마 안 된 상태라 건물 상태는 두말하면 입 아플 정도로 좋고 마을과 다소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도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처음 평가된 가격에서 수회 유찰이 진행된 상태라 땅값은 이천이백만 원, 건물은 몽땅 오천만 원대에 취득할 수 있어 가격에 대한 부담도 크지 않습니다. 다만 해당 물건에는 숨겨진 내용과 조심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숨어 있어 지금 가격대로 취득한다면 다소 애매하다 판단되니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내용을 듣고 추천드리는 가격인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대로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본격적인 소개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공부라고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좋은 물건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아래편에 위치한 마을에서부터 해당 물건까지 연결된 삼 미터 폭의 현황도로입니다. 지금은 사람의 왕래가 많지 않아 도로 주변으로 잡풀이 무성한 상태지만 어느 정도 정리해 주신다면 차량 한 대 정도는 무리 없이 올라올 수 있는 곳이라 진입로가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도로에 관한 내용은 뒤편에서 조금 더 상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고 바로 오늘의 주인공인 건물 현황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우선 처음 보여드린 드론 영상을 통해 알 수 있듯 정말 산속이라 봐도 무방한 위치에 자리 잡고 있는 곳이라 주변으로 다른 전원주택들이 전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어 조용한 곳에서 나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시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바로 옆으론 정말 독특한 형태의 구조물이 하나 보이는데 이곳은 주택이 건축되기 한참 전부터 자리 잡고 있던 물탱크로 현재 매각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자연스럽게 넘겨받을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다만 작동 여부에 관해서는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하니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아래편으로 내려와 건물 현황을 확인해 보면 전면에 위치한 진입로보다 한층 더 높게 건축된 곳이라 다른 사람이나 차량이 지나다니더라도 주택 내부를 확인할 수가 없는 구조고 지상고를 높이며 아래쪽 마감도 아주 튼튼하게 해두셨기 때문에 집안 침하에 대한 문제점도 전혀 예상되지 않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해 봤을 때 건축된 지 삼 년밖에 안 된 주택이라 상태가 좋은 것도 있지만 현관에 붙어있는 수많은 우편물 통지서가 아니었으면 누군가 거주하고 계신 상태라 오해할 만큼 건물 상태가 좋았고 안 그래도 높은 지상고를 보여주는 곳인데 계단과 차양을 올려다 봤을 때 입구가 아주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도 있어 자칫하면 높은 가격에 취득하게 될 수도 있을 만큼 매력적으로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신축 전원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대로 취득하라고 말씀드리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으니 아름다운 겉모습에 현혹되지 말고 해당 물건에 숨겨진 본질과 주의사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우선 백십칠 점 삼 평으로 이뤄진 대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은 단독주택 한 채와 제시외 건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체 건물 면적은 백 점 팔 제곱미터 삼십 점 사 평에 해당합니다. 주택의 좌측편으론 물탱크가 소재하고 우측편으로는 펜스로 조성된 견사도 자리 잡고 있긴 하지만 사실상 구조물의 가치가 상당히 낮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한 뒤 복잡하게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체 건물 중에서 주택의 순수면적을 확인해보면 구십사 점 사 제곱미터 이십팔 점 오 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면적에 대한 아쉬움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고 정말 산속에 자리 잡고 있는 곳이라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의 구조는 경량철 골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삼일로 등재되어 있어 건축된 지 삼 년의 시간이 지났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현장으로 내려와 건물 현황을 확인해보면 외벽은 서로 다른 색상의 사이딩 판넬로 마감됐고 창호는 일반적인 샤시 창호로 기재되어 있는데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점차 높아지는 곳이라 이중창을 사용해서 마감하셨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단순히 외벽뿐 아니라 창호나 전면부 대리석의 상태도 좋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한 뒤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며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조금씩 높아지는 지형이라 뻥 뚫린 아름다운 조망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택의 지상고는 제가 서 있는 곳보다 조금 더 높기 때문에 지금 조망보다 조금 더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다시 주택의 뒤편을 확인해 보더라도 전면과 마찬가지로 흠잡을 곳 없는 외관을 보여주며 지대가 높게 형성된 곳이 아닌 일정 구간은 평탄하게 토목 공사를 진행해둔 상태라 산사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예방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위치적 특성 때문에 주변 환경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며 이러한 이유 때문에 물건을 취득할 때는 싸게 가져갈 수 있지만 즐겁게 활용하시다 추후 매도를 진행하는 건 사실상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을 것으로 판단되기에 물건을 취득하기 전 여러 가지 내용을 체크하셔야 합니다. 현장으로 내려와 다시 대지 경계를 확인해보면 별도 펜스나 울타리가 설치되어 있는 곳은 아니지만 대지 경계에 해당하는 곳은 지상고를 높여 건축해 두셨기 때문에 현장에 방문하셨을 때 경계를 확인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고 대지 경계는 대부분 시멘트로 포장되어 있는 상태라 마당에 자란 잡풀 때문에 골치 아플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주택을 살펴보면 문득 도대체 어떤 문제 때문에 이렇게까지 폭락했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폭락한다는 거지? 라는 의문이 생길 타이밍인데, 지금부터는 해당 물건뿐 아니라 다른 물건을 볼 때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주의사항 확인법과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하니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 경계부터 살펴볼까요? 해당 물건에 포함된 대지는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필지로만 구성되어 있고 면적은 삼백팔십팔 제곱미터 백십칠 점 삼 평에 해당합니다. 일단 대지 경계만큼 포장되어 있고 다른 곳을 침범한 점에 대해서는 확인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대지의 용도 지역도 생산관리지역에 영농여건 분리농지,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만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 신분으로 물건을 취득하는 데 아무런 문제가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제약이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표면적으로 보이는 부분에서 문제점은 확인할 수가 없다는 결론이 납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금만 더 주변을 둘러보면 몇 가지 조심하셔야 할 부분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선 조금 더 원활한 설명을 위해 다른 지도를 참고해서 확인해보면 해당 물건을 기준으로 아래편 국유지 정식도로가 끝나는 곳에서부터 집 앞까지는 모두 사유지 위에 개설된 현황도로를 통해 진입한다는 점인데요. 위성지도를 통해 살펴본 결과 이천팔 년 위성지도에서부터 현황도로가 존재했다는 점을 알 수 있고, 해당 물건 앞으로 위치한 다른 토지 소유자들도 모두 공용으로 이용하는 곳이라 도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할 부분이 없어 보였습니다. 다만 해당 물건 바로 앞으로 진행 중인 경매 사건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다른 필지가 위치하며 그 주변으로는 또 다른 필지가 한 번 더 감싸고 있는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완전히 맹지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바로 앞 필지와 주위를 감싼 삼천 평의 임야는 모두 해당 물건 소유자와 동일한 명의로 이뤄져 있어 추가적으로 협의한다면 별도로 취득하는 것도 가능해 보이긴 하지만, 만약 물건 취득을 방해하기 위해 도로를 막거나 고의로 방해를 하게 된다면 소송까지 이어져야 하니 저렴한 물건을 취득하고 정신적이나 시간적으로 많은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런 일이 백 퍼센트 발생한다고 볼 수는 없고 안쪽에 위치한 묘지로 이동하기 위한 유일한 도로에 이곳도 오래전부터 존재하던 현황도로라 강제로 막을 일은 거의 없어 보이긴 한데, 그래도 사람 일은 혹시 모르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하기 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하고 취득하셔야 합니다. 물론 등기부를 보면 소유자분이 현재 살고 계시는 주소가 나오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하기 전 주변 토지를 먼저 매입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할 만한 곳은 아니라고 판단되기에 그냥 공부한다 생각하고 보시는 걸로 만족하셔도 좋습니다.
아직 설명드리지 못한 내용이 몇 가지 남았는데 이 부분은 뒤편 위성지도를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대지 위로 건축된 주택과 제시외 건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면적과 구조에 대한 아쉬움은 없는 상태에 가격도 저렴하게 평가됐기 때문에 거주하는 데 별다른 문제는 없지만 고지대에 위치하고 있어 눈이 내린다면 통행하기 상당히 어려울 것으로 판단되며 들어오는 진입로의 폭이 좁은 편이라 어두운 저녁에는 상당히 위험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위치상으로 볼 때는 무조건 지하수를 이용할 것 같은데 생긴 것과 다르게 지하수가 아닌 상수도를 이용하며 필요할 때는 바로 옆에 위치한 물탱크도 함께 활용하는 듯합니다. 다만 물탱크의 작동 여부는 다시 한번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러니 거주에 필요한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그 배수설비는 모두 갖췄다 봐도 무방하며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현관에 설치된 필로티가 제시외 건물로 지정되어 있는데 이곳은 당연히 모두 포함되어 있으니 별도로 진행하실 사항이 없고 측면에 위치한 견사의 경우 경제적 가치가 미미하다고 판단되는 바 계속 사용하시는 것도 문제가 없다고 생각됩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서향을 바라보게 건축되어 있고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높아지는 곳이라 조망이나 일조량에 대한 아쉬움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방문해 본 결과 주변 대부분이 휴경지로 방치된 상태라 농지에 대한 아쉬움은 없어 보였는데 너무 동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추후 매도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니 거품이 다 빠지고 평생 사용한다는 생각으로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고흥, 보성, 장흥, 강진, 순천, 여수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고흥군청까진 자차 기준 이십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어 군청까지 접근성이 상당히 좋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고흥이라는 지리적 특성상 다른 지역에서 방문하기에는 다소 애매하다고 판단되기도 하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하고 자차 기준 한 시간 삼십 분 내로 방문할 수 있다면 현장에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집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방도와 국도가 위치하고 있어 자차를 통해 이동하기엔 별다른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만 고속도로를 이용하기 위해선 최소 사십 분 정도를 나가야 하기 때문에 고속도로까지 접근성은 다소 애매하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남쪽으로 바닷가가 위치하고 있어 조금만 이동하면 아름다운 바닷가를 감상할 수 있는데 또 너무 가깝게 위치한 곳은 아니라 너무 습하게 느껴지거나 비린내가 나지도 않았습니다. 다만 전형적인 농촌 지역에 위치한 곳이라 걸어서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조금 아쉽게 느껴지기도 한데 자차로 오 분이 채 걸리지 않는 곳에 하나로마트가 위치하고 있어 간단하게 장을 볼 때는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시 집 주변을 둘러보면 아래편의 마을로 형성된 곳과 확실히 떨어져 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적당히 여기쯤에 자리 잡고 있었다면 가장 좋았겠지만 해당 물건은 아래편 도로에서부터 이백칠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진출입이 그리 편한 곳은 아니었습니다. 물론 진출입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농지와 다소 떨어져 있고 가까운 곳에 축사나 고압선이 없다는 점은 장점으로도 볼 수 있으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 앞까지 이동하는 도로의 경우 왕복 이 차로의 지방도를 통해 이동하다 내비가 안내하는 방향에 맞춰 마을 방면으로 들어오면 되고 마을을 지나서부터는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대로 진입하셔야 합니다. 내비가 근처까지는 안내해 주는데 여기를 지나서부터는 완전히 다른 곳으로 안내하기 때문에 여기쯤에 도착하신다면 제가 지금 차량으로 진입하는 방향처럼 첫 번째 전봇대를 기점으로 좌회전한 뒤 여기서부터 안내하는 길을 따라 계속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도로폭이 조금 넓은 편이지만 우회전한 뒤부터는 도로폭이 조금씩 좁아지는데 그래도 기본적으로 삼 미터를 유지하는 곳이니 천천히 진입하신다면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부터는 무성히 자란 잡풀 때문에 정확한 도로 경계를 확인할 수가 없으니 최대한 천천히 올라가셔야 하며 도중에 차량을 회차하기 조금 힘든 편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아래편에 주차를 하고 걸어서 둘러보셔야 합니다. 그러니 만약 차량으로 여기까지 올라왔다면 자풀을 헤치고 그냥 계속 진입하시면 됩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경계입니다. 위성지도와 현장의 오차가 심하지 않아 위성지도를 보면서 현장을 둘러보시면 되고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봐도 모든 현황이 동일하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풀이 많이 자란 상태라 묘지를 제대로 확인할 수가 없는데 예전 겨울에 촬영된 위성지도를 보면 거의 공동묘지 수준이라는 점을 알 수 있으니 이러한 내용도 꼭 감안하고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사천삼백사십삼, 소재지는 전라남도 고흥군 풍양면 풍남리 오백칠십구 다시 일 번지고요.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광주지방법원 순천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일억 삼천사백만 원에 평가됐지만 현재는 수해 유찰을 거듭하며 몽땅 칠천오백만 원까지 떨어진 상황인데 지금은 다소 애매하다 볼 수 있는 가격이라 조금 더 유찰되길 기다렸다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물건 현황표를 보면 한 필지의 대지와 건물들이 표시되며 제시외 건물까지 모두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입니다. 한 필지의 대지는 삼천구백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이천이백만 원으로 평당 십팔만 원에 진행 중이고 모든 건물의 합산 가격은 구천오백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오천삼백만 원으로 평당 백칠십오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바닷가 가까운 곳에 위치한 나홀로 전원주택은 겉으로 보기에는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실상을 제대로 확인해 본 결과 멋모르고 취득했다간 정말 수천만 원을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주위 토지 소유자분과 협의가 가능하다면 이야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영상에서 설명드린 몇 가지 주의사항과 단점을 확인하고 평생 산다는 생각으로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보면 영상 속에서 설명드린 내용과 모두 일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으니 머니옥션에 방문해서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보면 점유자를 만나지 못해 안내문을 고지하였으나 연락이 오지 않았다고 적혀있고 실제 현장에 방문해 봤을 때에도 아무도 살지 않는 빈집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 임차인에 대한 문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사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입니다. 이로써 경매 물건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지금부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임장과 충분한 고민 후 금액 결정이 되겠습니다. 앞으로도 전국의 값싸고 좋은 물건들로 찾아올 테니 전국에 저렴하면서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땅땅정보통을 찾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신다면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이 가능하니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